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에서 태국어로 취뽀에 성공하기에 쿤리입니다. 오늘 그 최종편인데요. 밖으로 나갔던 면접관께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1시간 후에 태국분이 직접 전화를 통해서 태국 면접을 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쿤리는 합격했습니다. 쿤리는 합격합니다. 와! 그 당시 합격의 기쁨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사와디캅이란 인사조차도 모르고 태국 여행을 갔다가 돌아올 때는 태국어로 한국에서 취업하겠다는 꿈을 가지고 돌아와서 30대 중반이 훨씬 넘은 나이에 주경야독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플렉스 점수를 얻고 그 성적으로 당당하게 서울시 관광협회의 관광통역 안내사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서울시 사업으로 운영하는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에서 태국어 담당 관광통역 안내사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꿈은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제가 썸네일에 신이 만들어주신 자리라고 적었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움직이는 안내소 안에 관광통역사는 7, 80명 정도 됩니다. 과거에는 태국어 담당자 자리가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입사를 할 때 우리나라에 아주 큰 이슈가 있었는데요. 바로 사드, 기억나십니까? 사드 배치로 인해서 중국과 대한민국 사이에 외교에 어려움이 생기고 중국 관광객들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관광업계에서는 대책 마련이 시급했는데요. 바로 그때 제3국가들, 그 중에서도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고 제 자리가 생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바로 사드 배치의 나비 효과로 쿤리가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꿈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간절하다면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쿤리의 퇴사 이후의 삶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와디캅.